하회마을 안에선 고택을 배경으로 특별한 미술전도 열립니다.
전통이 깃든 공간에 현대 미술이 더해지면서 묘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윤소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낡은 고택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미술관으로 변신했습니다. 언뜻 보면 난해해 보이는 작품들. 하지만 과거의 유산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는가를 고민한 결과들입니다. 고택 마루에 놓인 이 작품은 과거와 미래로 이어지는 시간 속에서 문화유산을 어떻게 잘 보존할 수 있을 것인지 질문을 던집니다. 스치는 바람도 작품의 일부가 됩니다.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문화유산에 가해지는 각종 위협들을 바람에 흔들리는 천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유산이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 방법으로 이제 해석이 가능하지만 저는 이제 구조적으로 사적 공간에서 어떻게 공적 공간으로 열리게 됨으로 해서.
미술제엔 유명 해외 작가들도 함께했습니다. 과거의 흔적이 그대로 묻어있는 하회마을에 여전히 주민들이 살아가는 풍경은 덴마크에서 온 작가에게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이 공간을 미래 세대에 어떻게 무사히 물려줄까 고민 끝에 청소하는 사람의 조형물을 만들어 철저한 문화유산 관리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And our work for this exhibition is called Come Clean With Me. And it talks about how cleaning and caring for our things and our buildings, in fact, the entire environment, how essential that is if we also want to have a future.
국내외 현대미술가 14인이 안동에서 직접 거주하며 녹여낸 예술작품들은 축전기간 번남고택과 원지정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